오빠야, 네 번 다 뻥뿌리다. 일단은 본전은 갖고 왔다. 고! 짠! 왔어! 와, 일단은 풀이는 잘 와서 너무 마음에 드는데, 야, 뻥은 심하다 자꾸. 야, 메이드 한번 가자. 어렵다 이거. 이거 되게 어려워. 먹고 도망가야 되겠다. 15! 너무 뻥풀이를 많이 줘서 어려워. 모기! 일단 에이스. 와, 처음으로 샤워한다. 야, 식스 갔어야 되나? <laughs> 샤워하니까 식스 갔어야 되나 이러고 있다. 식스 갈만도 했거든. 야, 샤워했다. 일단은 안전빵으로 가는 게 낫다. 자, 하나 더 가자. 두 개 가자, 두 개. 왜냐면 길게 가는 것도 나쁘지가 않았어. 배팅이 좋으니까. 야, 근데 이거 풀이가 너무 어렵다. 야, 간만에 좀 이겨보자, 야. 와, 오룡아. 잉어, 잉어! 그렇지! 나이스! 오빠, 잘했어. 가자. 오늘 그만하자. Nice! Oh yeah! KK! 야, 이거 빠졌어, 거북이. 야, 용 내려갔어. 잉어! 아이고. 아, 6을 갔으면 없는 그림이라고. 야, 나이스다, 오빠.